러시아 한인 디아스포라의 문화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연해주 시기입니다. 연해주 시기는 러시아 한인들이 이주하기 시작한 천팔백육십 년부터 천구백삼십칠 년까지입니다. 천팔백육십 년 북경조약의 결과로 제정 러시아가 연해주 지역을 차지하면서 러시아와 조선은 두만강을 사이에 두고 국경을 접하게 됩니다. 그래서 십구 세기에 한반도의 기근이 계속되자 한인들은 기근을 피하기 위해 러시아로 이주를 시작을 했죠. 그리고 그 다음으로 천구백십 년 국권 상실을 전후로 애국지사들의 정치적 이주가 또 한 번 일어났고요. 당시에 천구백십 년도에 이 연해주 시기, 연해주에는 약 팔만에서 십만 명의 한인이 거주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블라디보스톡은 이 연해주의 주도였는데요. 당시 말로는 해삼위, 특히 이제 해삼이 많이 난다고 해서 해삼위라고 불렀고요. 이 블라디보스톡에는 한인들의 거류지인 신한촌이 있었습니다. 따라서 이 블라디보스톡에 거주 있는 이 신한촌은 연해주 한인 디아스포라의 중심으로 한인 학교, 그리고 언론사, 은행, 그리고 스탈린 클럽이라는 문화센터가 소재했습니다. 그리고 천구백십 년대 이 연해주는 독립운동의 거점이기도 했습니다. 따라서 이 연해주 시기에 이 당시 한인들의 문화는 이민 일 세대들이 떠나온 고향을 그리워하는 마음을 달래기 위해 향유하는 역사적 조국의 문화와 또 러시아 교육을 받거나 러시아에서 태어난 이민 일 점 오 세대 그리고 이 세대들이 수용한 거주국의 러시아의 문화가 혼재하는 상황이었고요. 따라서 이 일 세대들이 가지고 있는 이 역사적 조국의 문화들이 러시아의 문화와 결합돼서 현지화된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러시아 문화가 한인들의 취향에 맞게 변형되거나 이 재창조되었다고 합니다. 따라서 천구백이십, 삼십 년대 연해주 시기의 한인들의 민족예술 활동을 살펴보면은요, 가장 중요한 사건이 천구백십칠 년에 사회주의 혁명이 일어나기 시작을 합니다. 따라서 이 사회주의자의, 사회주의화에 반대하는 사람 한인들은 중국이나 다른 지역으로 이주를 했고요. 이 러시아 연해주에 남은 한인들은 사회주의화의 길을 걸어야 했습니다. 따라서 이 새로운 정부, 새로운 사회주의 국가 소련의 이 새로운 사회 구성원으로서 자신들의 정체성을 확립하고 존재감을 표출하는 수단으로 사용된 것이 이 연해주 한인들의 민족예술이었습니다. 그 민족예술 활동에는 세 가지가 있는데요. 첫 번째로는 천구백이십팔 년부터 시작된 한인 라디오 방송입니다. 이 라디오 방송은 소련이 사회주의화를 시키기 위해서 시작한 것인데요. 그 일환으로 한인들도 라디오 방송을 시작하게 된 것입니다. 이 라디오 방송에서는요, 한인들의 전통 민요 발굴과 새로운 한글 노래 창작 활동의 활성화가 이루어졌는데요. 왜냐하면 매주 이 라디오 방송을 통해서 한인들의 전통 민요 공연과 노래 활-, 공연을 했었어야 됐기 때문에 이런 전통 민요 발굴과 새로운 한글 노래 창작 활동이 활성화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리고 이와 더불어서 이 전통 민요 곡조에 사회주의를 찬양하는 이 한글 노랫말을 붙여 부르는 새로운 한인들의 노래가 탄생하기도 했습니다. 두 번째로는 천구백삼십이 년에 설립된 원동변강 조선극장입니다. 삼십이 년에 이 극장이 설립되기 전에 이 러시아 한인 디아스포라에는 다양한 연극 극단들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런 극단들의 모임이 활성화되면서 천구백삼십이 년부터 삼십칠 년까지 원동변강 조선극장이 활동을 하기 시작을 하는데요. 이 시기에 원동변강 조선극장은 극단으로서 이 민족 연극의 기틀을 형성하는 시기가 됐습니다. 그래서 그 이후에 강제 이주가 시작돼서 삼십칠 년에 중앙아시아로 넘어가서도 이 원동변강 조선극장의 전통은 남아 있었고요. 현재까지도 구십 년 가까이 이 원동변강 조선, 조선극장의 전통은 이어지고 있습니다. 따라서 이 연해주의 한인들은요, 고전 작품의 무대화, 그리고 사회의 부조리를 고발하는 사회주의 리얼리즘의 영향을 받은 작품들, 그리고 러시아 고전 작품들의 번안, 각색극을 공연을 했는데요. 특히 천구백삼십칠 년에 공연된 류보프 야로바야라는 번안 각색극은 정말 러시아 관객들의 호응도 좋고 정부의 높은 평가를 받아서 민족 연극계 극단으로서, 예술 극단으로서 인정을 받은 작품이기도 합니다. 그런 와중에 강제 이주를 당한 것이죠. 세 번째 활동은 아마추어 예술단 민족예술경연대회 참가입니다.
천구백이십, 삼십 년대에는 민족예술 경연대회가 많이 열렸습니다. 특히 연해주 한인들이 이 경연대회에 참가를 해서 연극, 노래, 음악 연주, 춤 등 새로운 민족 예술 작품들을 선보이고 또 이게 선보이기 위해서 이런 다양한 민족예술 작품들을 창작을 하기 시작을 했습니다. 이런 민족예술 경연대회는 한인들의 예술적 재능을 연해주 사회에 널리 알릴 수 있는 기회였고요. 김알라라는 에스트라다 무용가가 있는데요. 이 무용가는 김만겸, 독립운동가 김만겸의 막내딸이기도 했습니다. 이 김알라의 공연을 보고 상트페테르부르크에서 당시 순회 공연을 왔던 마이아 베라, 베라 마이아라는 유명한 안무가가 이 김알라를 상트페테르부르크로 다 이렇게 스카웃을 해갔고요. 이 김알라는 강제 이주 시기에도 중앙아시아로 강제 이주를 당하지 않고 러시아 에스트라다 역사, 음, 역사에도 이름을 남길 만한 훌륭한 무용가가 되었습니다. 이처럼 이런 민속예술 경연대회에 참가는 이런 유능한 한인 예술가들을 발굴하는 통로였습니다. 이렇게 강제 이주 직전에 천구백삼십칠 년은 연해주 한인 디아스포라 예술의 황금기였는데요. 갑자기 천구백삼십칠 년에 스탈린, 즉 소련 정부로 인해서 일본 스파이라는 누명을 쓰고 한인들은 하루아침에 중앙아시아로 이주를 하게 되었습니다. 만약에 강제 이주가 안 되었더라면 이 지금까지 이 러시아 한인들의 예술이 어떻게 발전되었는지 궁금한 순간입니다. 두 번째로 중앙아시아 시기에 러시아 한인 디아스포라의 문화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이 중앙아시아 시기는 강제 이주를 당한 천구백삼십칠 년부터 소련, 해, 소련 해체 이전인 천구백구십일 년까지의 시기를 볼 수 있습니다. 이 스탈린 시기에 대규모의 소수민족 강제 이주 정책이 실시가 되었는데요. 한인들은 일본의 스파이라는 누명을 쓰고 강-, 중앙아시아로 강제 이주를 당했지만 한인들뿐만 아니라 독일 민족 또한 강제 이주를 당했습니다. 천구백삼십칠 년 팔월 이십일일에 극동 국경지대로부터의 한인의 이주에 관한 결의안이 채택이 되었고요. 연해주 한인들이 일본의 스파이가 될 수 있다는 이 가능성을 차단하기 위해서 중앙아시아로 강제 이주를 시킨 것입니다. 연해주 한인들은 주로 카자흐스탄, 우즈베키스탄 등으로 강제 이주가 되었고요. 그리고 기존 집단 농장, 즉 콜호스라고 하는 집단 농장에 편입되어서 편입되거나 새로운 집단 농장을 건설하기도 했습니다.
천구백오십삼 년까지 이제 스탈린 시기였는데요. 당시 스탈린이 집권 시기에는 거주 이전에 제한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이후에 흐루쇼프 시기에는 천구백오십육 년 이후부터는 약간의 거주 이전의 자유 시기가 있었고요. 그래서 한인 이 세대, 이 세대들의 대도시로 모스크바나 상트페테르부르크로 유학을 갈 수 있었던 시기입니다. 이렇게 이 한인 이 세대들이 대도시로 유학을 갈 수 있었던 이유는 한인들에게 자본이 축적이 될 수 있었기 때문인데요. 바로 이 계졸, 계졸 농업, 고본질이라고 하는 이렇게 씨를 심어놨다가 가을에 이렇게 걷어들이는, 그래서 이주하면서 한인들이 농업을 지었는데 아주 그게 잘 되어서 큰 자본 축적을 할 수 있었고요. 그리고 한인 사회가 이런 자본 축적으로 인해서 크게 발전할 수 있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거의 이제 페레스트로이카 개혁 개방이 일어나면서 천구백팔십칠 년 칠월 십팔 일에 카자흐스탄의 알마타 고려문화센터 창립총회가 일어나고요. 그리고 페레스트로이카 이후에는 천구백팔십구 년에 십일월에 강제 이주 정책의 불법성을 소련 정부가 인정을 하고 천구백구십 년 삼월 십칠일에는 카자흐스탄 한인협회의 창립총회가 일어나서 한인들이 이제 모여서 자신들의 목소리를 내기 시작합니다. 이것이 매우 중요한 것이 사실은 스탈린 시기는 이 한인들이 자신의 뭐 언어로 얘기를 한다거나 아니면 다른 이런 민족 활동을 할 수가 없었는데요. 이렇게 소련이 자신들의 불법성을 인정을 하고 이렇게 한인들이 모여서 자신들의 목소리를 낼 수 있는 기회가 생겼다는 것은 매우 큰 변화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중앙아시아 시기 한인 디아스포라의 문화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천구백삼십칠 년부터 구십일 년까지 중앙아시아 시기에는 천구백삼십이 년 연해주에서 건립된 원동 변강 고려극장이 정착하고 발전되는 시기였습니다. 이름이 너무 길기 때문에 짧게 줄여서 국립고려극장 또는 고려극장이라고도 많이 불립니다. 이 시기에는요, 천구백삼십칠 년부터 천구백육십팔 년까지의 이 주립 고려 음악 드라마 극장이라고 불렸습니다. 이 당시에는 중앙아시아 춤과 북한 춤이 유입된 것이 특징인데요. 특히 이 극장은 소련의 정책에 따라서 크즐오르다와 우슈토베로 두 번의 이전을 했습니다. 천구백삼십칠 년부터 사십이 년까지 크즐오르다에 있었고 사십이 년부터 오십구 년까지 우슈토베, 다시 사십구 년부터 육십칠 년까지 크즐오르다로 이전을 하게 됩니다.
이 시기에는 중앙아시아뿐만 아니라 이 북한 춤이 유입을 되, 유입이 되는데요. 이 주, 특히 중앙아시아 춤이 유입이 되는 이유는 이 제이 차 세계대전을 전후로 중앙아시아의 여러 민족들의 연극, 춤, 노래가 추가가 되고요. 이 특히 이 강제 이주와 전쟁으로 이 실의에 빠진 한인들의 사기를 북돋기 위해서 이러한 극, 이 고려극장의 극단들이 춤과 노래로서 순회 공연을 다니기 시작을 한다고 합니다. 제가 앞서서 이 중앙아시아 시기, 특히 스탈린 시기에는 거주 이전의 자유가 없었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고려극장의 이 가무극단은 순회 공연을 다닐 수 있었고요. 그만큼 정부에서 이들의 예술활동을 예술활동으로 인정을 해주었습니다. 그래서 이 스탈린 시기에 거주 이전의 자유가 없던 스탈린 시기에 순회 공연을 하면서 다른 지역에 살고 있는 한인들의 소식을 전해주는 이 메신저 역할도 했고요. 또 떨어져 있는 가족들의 소식을 전하면서 이산 가족을 상봉할 수 있도록 하는 역할도 했다고 합니다. 그러면서 이제 이 고려극장의 가무단은 소련을 대표하는 민족예술로서 인정을 받게 됩니다. 두 번째, 이 시기의 특징은 북한춤의 유입입니다. 천구백사십 년 후반부터 이 북한이 재외동포에 눈을 돌리기 시작을 합니다. 그래서 적극적인 재외동포 정책을 펴기 시작을 하는데요. 그러면서 예술 외교 정책도 함께 펼치기 시작을 합니다. 그러면서 중국과 일본에 사는 동포들을 이제 지원을 하면서 예술단이 생겨날 수 있게 지원을 하는데요. 중앙아시아에도 천구백오십오 년 구월에 해방 십 주년 기념 공연, 순회 공연을 북한의 예술단이 우즈베키스탄, 카자흐스탄으로 방문 공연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구월, 천구백오십오 년 구월 일일부터 구월 사일까지 알마타 카자흐스탄에서 이 회 공연을 하게 되는데요. 이때 온 무용수들이 뭐 노래 부르는 가수도 있었지만 안성희, 최승희의 딸 안승, 안성희가 장구춤을 췄고요. 이석예가 뽕 따는 처녀 장미화, 그리고 나숙희가 부채춤, 건무, 이렇게 세 명의 무용수가 와서 춤을 추었습니다. 이 세 사람은 그냥 아, 북한 무용수가 와서 춤을 췄나 보다 라고 말씀을 볼 수도 있겠지만 안성희, 천구백오십오 년에 안성희는 특히 최승희는, 최승희와 그 남편 안막은 북한의 최고 권력을 누리고 있던 시기였습니다. 따라서 안성희가 왔다는 거는 이 알마타 공연, 이 카자흐스탄, 이 러시아 동포들을 북한이 얼마나 중요하게 생각하고 있는지를 보여주는 것이고요. 이석예, 나숙희 또한 각각 국립예술단체의 장을 맡고 있는 무용가들이었습니다. 따라서 이 당시 북한 무용계의 트로이카가 알마타의 공연을 오게 된 것이죠. 그 다음으로 북한 춤이 유입되게 되는 또 하나의 계기는 천구백오십팔 년 카자흐스탄 문학과 예술 십 주년 기념 공연을 이제 고려극장에서 준비를 하게 되는데, 이들이 춤을 준비하려고 보니까 좀 부족해서 창작 원조 예술가 초청 프로그램의 일환으로 북한 대사관에 요청을 합니다. 예술가를, 북한 예술가를 이렇게 추-, 초청을, 초청을 해달라. 그래서 다행히 운 좋게도 나숙희 씨가 당시 모스크바에서 유학을 하고 있었기 때문에 나숙희를 초청을, 카자흐스탄으로 초청을 해서 당시 나숙희로부터 건무, 부채춤, 북춤, 목동과 처녀 등, 등을 전수를 받을 수 있었습니다. 이렇게 북한 춤이 천구백삼십칠 년부터 육십팔 년까지 유입이 되게 되는데요. 그리고 이 북한 춤과 주변 중앙아시아 춤들이 레퍼토리화가 되게 됩니다. 그런 이 춤들이 이렇게 발전되게 되는 이유는 연극에 비해서 연극은 사상검열이라는 것이 있어서 공연을 올리고 싶어도 검열에 걸리면 무대에 못 올리는 경우가 있었지만 춤은 상대적으로 사상검열이 적었기 때문에 다양한 춤들이 레퍼토리화 될 수 있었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두 번째 시기로는 공화국 고려 희가극 극장 시기입니다. 이 자체 레퍼토리가 이제 확립이 되는 매우 중요한 시기인데요. 천구백육십팔 년부터 천구백구십 년까지입니다. 매우 중요한 이 시기의 사건이 천구백육십팔 년에 전문 상주 예술단체 아리랑 가무단이 창단된다는 것입니다. 특히 아리랑 가무단의 창단이 매우 중요한 이유는요. 그 전에는 이렇게 춤과 음악을 전문으로 하는 단체가 있는 것이 아니고 연극 배우가 춤도 추고 노래도 하고 이렇게 번갈아 가면서 이렇게 다양한 역할을 했었어야 했는데 육십팔 년부터는 이제 춤과 음악은 전문적으로 무용인 그리고 음악인들이 맡았다. 정말 이제 전문화, 세분화가 되는 것이죠. 극장도. 당시에 김 블라지미르가 초대 예술 지도원으로 있었고요. 그리고 지도위원으로는 따가노프, 그리고 신입 무용 단원으로는 김림마 외 열 명이 이제 초창기 무용 단원으로 이제 선발이 되게 됩니다. 특히 김림마 같은 경우는 이제 이후에 고려극장을 오랫동안 이끄는 예술 감독이 되기도 합니다. 무용단을 이끄는 예술 감독이 되기도 하고요. 천구백칠십 년대 이 민족무용의 발전 그리고 세계의 춤들로 자체 레파토리를 확대하는 시기가 바로 이 시기입니다. 지금 보시면 부채춤 사진인데요. 이 시기는 이 부채춤은 북한의 부채춤의 영향을 받아서 만들어진 부채춤입니다. 그렇지만 자체 레파토리를 확립이 되었기 때문에 영향은 받았지만 이 고려극장 아리랑 가무단에서 음악도 자체 제작을 했고 춤 안무도 자체 제작을 한 걸로 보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 시기에는 최승일의 북한 춤이 이 부채춤, 물동이춤, 검무, 진주의 무희 등이 이 고려극장의 무대에 맞게 재안무되는 시기였고요. 그리고 이 예술 활동이 인정이 되어서 소련 공화국의 순회 공연을 가기도 하고요. 천구백팔십구 년에는 이제 팔십팔 년에 서울올림픽에 영향을 받아서 대한민국과 북한 양국의 순회 공연을 다녀오기도 합니다. 이렇게 가무단이 생김으로 인해서 체계적인 무용인들의 훈련도 가능해졌고요. 그리고 카자흐스탄, 소련, 러시아 한인 안무가와 무용가들에 의해서 세계의 민족춤과 북한춤이 현대적으로 재구성되어 있는 시기가 바로 이 시기입니다. 이제 마지막 자유이주 시기에 러시아 한인 디아스포라의 문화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그 전까지는 러시아 한인들이 많은 민족문화 활동에 있어서 제약을 받았습니다. 민족어로 교육을 받을 수 없었고, 없었고 또 미, 민족의 명절을 이렇게 공개적으로 맞이할 수도 없었습니다. 그러나 천구백구십일 년 사월에 탄압받은 여러 민족들의 복권에 대한 법안이 통과가 되었고요. 그리고 공식적으로 천구백구십일 년 십이월 육일에, 십이월 이십육일에 소련이 붕괴가 됩니다. 그래서 구소련의 이 십오 개 공화국들이 분리 독립되는데요. 이 십오 개 공화국들은 Russia, 카자흐스탄, 우즈베키스탄, 키르기스탄, 타지키스탄, 투르크메니스탄, 아제르바이잔, 아르메니아, 조지아, 우크라이나, 몰도바, 벨라루스, 리투아니아, 라트비아, 에스토니아 이렇게 열다섯 개 공화국이고요. 이렇게 구소련으로 분리 독립한 국가들은 이 자신들의 민족 문화들이 다 있었기 때문에 이 자신들의 민족 문화를 부흥시키려고 노력을 했고요. 그래서 자민족 중심주의를 펴게 됩니다. 그러면서 한인들도 이제 자신들의 권리를 이제 내기 시작을 하는데요. 천구백구십삼 년 러시아 연방의 러시아 한인들의 복권에 대한 법령이 통과가 되면서 한인들도 이제 공식적으로 본인들의 문화를 그리고 권리를 주장하게 됩니다.
그러면서 이들 그러니까 씨아이에스 국가에서 자민족 중심주의를 펴기 시작을 하면서요, 자신의 민족어를 공용어로, 나라의 공용어로 사용을 하게 되면서 한 러시아어만 사용했던 이 러시아 한인들은 그 씨아이에스 국가들, 우즈베키스탄, 카자흐스탄에서 교육을 받거나 대학에 입학을 하거나 직장을, 직장을 갖거나 하는데 많은 제약을 갖게 됩니다. 그래서 러시아 한인들이 러시아로 다시 재이주를 하게 되는 시기가 바로 자유이주기 천구백구십일 년 이후 소련 붕괴 이후입니다. 그래서 연해주, 조, 자신의 조상들이 왔던 연해주로 다시 돌아가거나 아니면 모스크바나 상트페테르부르크로 대도시로 재이주하는 현상이 일어나게 되는데요. 그렇게 되면서 천구백구십일 년, 구십이 년에 구소련 공화국들이 대한민국과 구소련이 붕괴되면서 외교관계를 재수립하게 되면서 러시아를 비롯한 이 카자흐스탄, 우즈베키스탄에 대한민국의 문화가 유입이 되기 시작을 합니다. 그래서 이 시기 이후부터는 다양한 한국 문화센터들 그리고 한국어 학당들이 건립이 되면서 전통 예술을 비롯한 이 다양한 대한민국의 문화들이 적극적으로 러시아 한인들에 대해 의해서 수용이 되고요. 특히 이 러시아 한인들이 아, 이거는 우리 조상들의 문화야. 그렇기 때문에 이 문화를 적극적으로 배워야 돼 라는 그런 마인드로 대한민국의 문화를 적극적으로 수용을 하게 됐고요. 그리고 천구백, 이천십육 년 십이월에는 이 카자흐스탄에 있었던 이 고려극장이 국립공화국 아카데미 희가극 극장으로 이제 승격이 되어서 극장으로서는 최고로 높은 위치에 이제 올라가게 되면서 더 이상 이제 올라갈 곳이 없는 거죠. 이제 마지막 더 이상 고려극장의 명칭은 바-, 바뀌지 않고 이제 이 국립공화국 아카데미 희가극 극장으로 남게 되었습니다. 이 시기에 이 고려극장의 활동을 잠시 보면요. 고려극장은 구십 년 동안 강제 이주도 겪었고 제이 차 세계대전도 겪었지만 구십 년 동안 러시아 한인 디아스포라의 문화예술의 중심지로 자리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고려극장을 비롯해서 이 한민족의 춤, 그리고 북한 춤과 남한 춤을 모두 가지고 있는 한인 예술단들이 이 중앙아시아 그리고 씨아이에스 이 지역에 존재하고 있고요. 현재 이 고려극장은 코로나십구 상황으로 다양한 이제 온라인 활동들, 유튜브라든지 유튜브 채널을 만든다든지 다양한 온라인 활동으로 한인들의 이 예술의 저변 확대를 위해서 계속 노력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지금 보시면 이게 작년 한 카자흐스탄 수교 삼십 주년 기념 공연인데요. 물론 이게 한 대한민국과 카자흐스탄의 수교 기념 공연이기 때문에 당연히 대한민국의 춤을 공연을 하는 게 맞지만, 네, 이게 대한민국의 부채춤입니다. 아까 중앙아시아 시기에는 북한 춤이 유입이 돼서 북한 최승희류의 부채춤을 이 예술단에서 췄는데, 이제는 남한의 춤도 레퍼토리로 갖고 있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